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하는 금비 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아주 귀하고 예쁘고 멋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 너무 예뻐요. 꽃 핀 것 같은 몸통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이렇게 꽃 핀 것 같이 붉은색으로 아주 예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삼색선인장입니다. 삼색선인장 아주 꽃 핀 것 같이 화사하고 예뻐요. 식구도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 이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아주 예뻐요. 삼색선인장. 이 아이는 노랑색, 빨간색, 연두색 이렇게 색상이 한 세 가지 색으로 몸통을 물들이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아이가 꽃 피면 더 예쁘지만 꽃을 안 피워도 이렇게 예뻐요. 참 예쁩니다. 삼색 선인장이에요. 이만 칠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자기 몸에서 이렇게 자구가 자꾸 자꾸 자구가 생산이 되죠. 자, 아주 예쁩니다. 삼색 선인장이에요. 이 아이들 현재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가득 들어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자, 삼색 선인장 착하게 예쁜 아이 보내드립니다. 작약환입니다. 작약환 이 아이 오늘 물 주었어요. 아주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아서 너희들 물 좀 먹어라 그리고 물 조금 위에서 끼얹어 줬더니 이렇게 물기가 있어요. 자, 작약환이에요. 꽃이 예쁘게 피어주죠? 앞으로도 꽃 필 날짜가 엄청 많이 남았어요. 이게 지금 첫 꽃이거든요. 올해의 첫 꽃입니다. 계속 계속 피워줄 거예요. 어, 봄에서부터 꽃이 시작하면은 늦은 여름까지 피워주어요. 자, 작약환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예요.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 이만 오천 원 가고요. 조금 작은 사이즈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작약환 이런 아이들 예뻐요. 지금 이 아이들도 다 이렇게 꽃 피려고 꽃몽울이 올라오고 있죠. 자, 작약환입니다. 만 원과 이만 오천 원 두 가지 사이즈로 보여드렸어요.
풍명환이 예쁘게 꽃피기 시작했어요. 풍명환 만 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풍명환 실생으로 자라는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풍명환입니다. 꽃이 계속 계속 피어줄 거죠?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남미네오입니다. 남미네오 자구도 많이 붙여 있고요. 또 이렇게 꽃 필 준비들 다 하고 있습니다. 꽃이 진한 분홍색으로 피어줄 거예요. 남미네오 만 팔천 원씩 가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완전 꽉 들어차 있어요. 자, 자구가 많고 식구가 많은 아이들입니다. 남미네오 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 아이 데려가시면 금방 꽃 만발하게 피워줄 거예요. 꽃이 여름까지 펴줍니다. 남미네오예요. 꽃필 준비를 마치고 있는 덴섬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포실포실하게 위로 올라와 있는 아이들 다 꽃봉오리예요. 꽃봉오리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덴섬 착하게 보내드려요. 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이 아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들어차 있고 밑으로 보시면은 목대가 엄청 굵은데요. 제가 이거를 밑에 목대를 위로 올려놓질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다음에 분갈이 하시면서 정말 목대가 정말 굵구나, 굉장히 나이 먹은 아이구나 아시게 되죠. 자, 자, 이 아이들 모두 만 원씩에 보내드려요. 덴섬입니다. 꽃이 진한 분홍색으로 화사하게 피어줄 거예요. 이 아이 아주 색상이 예쁘죠? 화사하게. 색상도 그렇지만 이 아이 자구가 아주 많이 달려 있어요. 지금 큰 자구도 있고 작은 자구 눈 뜨는 아이들도 있고 그러네요. 이 아이 오배사 금입니다. 오배사 금. 아주 색상이 화사해서 항상 화려해져. 오배사 금 이 아이 구만 원 보내드려요. 구만 원에 가는 오배사 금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사이즈도 딱 좋으네요. 자, 이런 아이들 오배사 금 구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자구가 엄청나게 숫자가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덕양갈매기예요. 덕양갈매기. 근데 이 아이가 입장하고 몸통도 예쁘지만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덕양갈매기 아주 색상이 화려하죠? 항상 요 색상을 유지해주고 있어요. 자, 덕양갈매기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 아주 화사하고 키우시기 좋고, 어, 가격 착하고 그런 아이들이에요. 덕양갈매기 만 오천 원 가요.
아프리카식물 네리폴리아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아주 몸통이 멋있어요. 진한 초록색 몸통에 이렇게 이파리가 났던 자리에 이렇게 하얀 도장 자국이 있죠. 그게 매력이에요. 이 아이들은 자라면 자랄수록 이 몸통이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네리폴리아예요. 네리폴리아. 어, 아주 멋지게 자라주면서 위로 갈수록 가지가 많이 늘어나죠. 자, 이런 아이 네리폴리아입니다. 몸통이 아주 멋지게 자라주죠. 자, 네리폴리아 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좋아요. 푸짐하고 사이즈 좋아요. 네리폴리아. 자, 키가, 키가 약 십오 센티미터 올라오네요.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자, 네리폴리아입니다. 브레비카울입니다. 노란 꽃이 피어줄 거예요. 아주 건강해요. 요런 아이들. 사이즈도 적당히 좀 사이즈도 있고요. 자, 이런 아이들 브레비카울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팔만 원에 가는 브레비카울이에요. 몸집이 아주 예뻐요. 자, 사이즈도, 사이즈도 아주 적당히 커요. 아주 작은 사이즈 아니죠? 자, 이런 아이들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는 지금 잎이 안 나왔는데요. 곧 잎이 나와줄 거예요. 자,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팔만 원 가는 아이들이에요. 브레비카울. 그 다음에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삼만 원 갑니다. 브레비카울. 노란 꽃이에요. 예쁘게 아주 건강합니다. 삼만 원 가는 브레비카울. 자, 지금 벌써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자, 가운데 보면은 꽃대네요. 자, 꽃대 벌써 올라와 주고 있는 부지런한 아이네요. 자, 이런 아이 삼만 원 갑니다. 중품 사이즈 팔만 원 보내드려요. 자, 이 아이 브레비카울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해요. 자, 이런 아이들 아주 예쁘고 모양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요. 십 센티미터 조금 더 나와요. 이렇게 자로 대보면 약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이십만 원 보내드려요. 모양 좋고 사이즈도 아주 튼실하고 좋아요. 이십만 원에 가는 브레비카울입니다. 이 아이 노란 꽃 피워줄 거예요.
바로니입니다. 아프리카식물 중에서 빨간색 꽃 피는 아이의 일종이에요. 아프리카 식물에서 빨간 꽃 피는 아이가 드물죠. 자, 바로니, 요 아이들은 중품 사이즈예요. 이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 바로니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이파리 안 난 아이들도 금방 날씨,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금방 이제 이파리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파리 나올 준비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바로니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아주 튼실하고 보기 좋아요. 자, 바로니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보통 십 센티미터가 조금씩 넘네요. 십 센티미터 약간 넘는 아이들이에요. 바로니 이만 팔천 원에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십 센티미터 다 넘네요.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보통 이래네요. 자, 바로니입니다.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이만 원에 가던 아이는 지금 다 품절이 됐고요. 지금 이만 팔천 원에 조금 큰 사이즈 아주 멋진 아이가 있어요. 바로니입니다. 아펜디쿨라텀입니다. 아펜디쿨라텀 키우시기 좋고 가격 착한 아이죠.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아펜디쿨라텀 이만 팔천 원 가는 아이 아펜디쿨라텀, 이런 아이 데려다가 키우세요. 꽃도 예쁘게 피워줄 거고요. 키우시기는 엄청 편하죠. 자, 아펜디쿨라텀입니다. 미국 원숭이 꼴이에요. 꽃이 굉장히 크고 화려하게 피워주죠. 진한 핑크색, 연 핑크색이 섞여서 필 거예요. 꽃은 엄청 화려한 꽃을 아주 시원스럽게 피워줍니다. 이 아이 걸어놨어요. 제가 이렇게 늘어져 가면서 자라죠. 자, 또 조금 높은 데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걸어 놓으셔도 됩니다. 자, 이 아이 멋지게 꽃 피워줄 아주 대-, 초대품인데요. 제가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 보내요. 미국 원숭이 꼴이에요. 꽃사진 옆에다 올려드릴게요. 아주 꽃이 화려하고 큼직합니다. 자, 미국 원숭이 꼬리 사만 오천 원씩 보냅니다. 이 아이들 그대로 포장하기 힘들어서 화분에서 빼가지고 어, 식물만 보내드릴 거예요. 이 아이 어떻게 쉽게 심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으니까 선인장 늘어지는 이런 직거리 선인장 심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직거리 선인장을 가지고 심는 방법을 그대로 보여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아주 쉽게 시-, 심으실 수 있어요. 직거리 선인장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직고리가 아니고 미국 직고리 선인장이에요. 일반 직고리 선인장하고 틀린 아이입니다. 꽃 자체가 틀리죠. 몸통도 틀리고. 자, 미국 직고리 선인장 소개시켜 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일반 직고리 선인장이에요. 이 아이는 꽃이 짤짤하게 피어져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아이 제가 팔 수가 없어요. 포장을 못해요. 너무 힘들어서 포장을 못하고 그냥 제가 놓고 키울게요. 작년에 이 아이 여러분들에게 분양하다가 하나에 남은 건데 이렇게 이렇게 무성하게 됐어요. 며칠 후에 이 아이가 이제 꽃이 활짝 열어질 거거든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에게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직고리 선인장이 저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직고리 선인장과 미국 직고리 선인장과 두 가지가 있어요. 다음에는 이런 일반 직고리 선인장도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동입니다. 이 아이 굉장히 귀엽고 아주 얌전하면서 굉장히 멋져요. 소형종 아이죠. 자, 이 아이 잘 안 자라는 소형종이에요. 그런데요, 지금 이만큼 자라기까지 한 칠 년 넘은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지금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사동 만 팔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아주 귀엽고 예쁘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요. 사동입니다. 요 아이요, 아주 멋지게 자라는 아이예요. 약간 기둥형으로 올라가주면서 자라는데요. 이 아이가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스초티라는 아이예요. 스초티. 완전히 몬스타로 자라주죠. 기이한 형태로 자라주기 때문에 이 아이가 멋이 있어요. 스초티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아주 인테리어 효과 끝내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기둥선인장에서 굉장히 귀한 아이예요. 스초티 삼만 오천 원 보냅니다. 몬스타, 몬스타 스초티예요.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께 저희 금비선인장의 귀엽고 멋지고 특이한 아이 보여드렸어요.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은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매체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서 여러분과 좋은 시간을 갖기로 하고 오늘 이만 마칩니다.